아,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너무 많은데 어... 그 철우 형이 알려준 노래거든요. 가수는 기억이 안 나지만 리메, Remember the Name이라고 저 버스 타기 탈 때부터 딱 처음에 딱 듣거든요. 그 노래 Remember the Name이라고 그 노래 들으면 뭔가 가슴이 막 웅장해지고 약간 그런 느낌을 받을 겁니다. 네.
저 가수 이름이 뭐였지? 저 듣는 편지요.
저는 스트레이 달 많이 들어요.
어, 저는 요즘 하- 성시경 예, 한 번 더 이별 듣고 있어요.
저는 다이나믹 듀오의 시간아 멈춰.
어, 그 스키니 브라운의 지켜야 해라고, 네, 그거 자, 요즘 자주 들어요.
아, 불러요? 아니면은
아니 아니요. 아, 불러주실
아, 아니요. 아, 어른이요, 어른. 그 나의 아저씨 오에스티.